시편 23편 1절에서 6절입니다. 시편 23편 1절에서 6절 말씀 한 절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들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아멘. 누가복음 15장 11절에서 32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5장 11절에서 32절 말씀까지 한 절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기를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몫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사내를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그곳에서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부쳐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였고 그 자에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슬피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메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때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으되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하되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사람이 돌아오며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오늘 함께 예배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온라인상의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 옆에 계신 분들하고 인사 나눠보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올해 받으신 약속의 말씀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시편 33편 8절 말씀. 말씀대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시 한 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는 알 것 같다. 안광석. 어버이날 자식과 손주들이 온다. 이제나 저제나 얼굴이 보일까 문 앞에서 서성거린다. 자식들 모습 그려보다가 한 시간이 흐르는데 문득 부모님 생각이 떠올라 가슴이 뭉클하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주말 오후가 되면 부모님은 어김없이 문 앞에 서 있다가 빙긋이 웃으시며 나를 맞아주셨다. 그때는 이 마음을 왜 몰랐을까? 그때는 이 마음을 왜 몰랐을까?
추적추적 비 내리면 빈대떡, 쑥개떡 잘 해주시며 매일매일 일기를 쓰셨는데 그때는 위대함을 왜 몰랐을까? 그때는 위대함을 왜 몰랐을까? 문 앞에 서서 따스한 가슴으로 아들, 손주 맞이하는 이 마음을 부모는 자식의 밑거름인 것을 이제서야 알 것 같다. 이제서야 알 것 같다. 그리움이 슬픔으로 남는 부모님 모습을. 오늘 누가복음 본문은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잘 알려진 이야기 탕자의 비유입니다. 보통은 죄인된 인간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회개의 메시지로 잘 읽히지만 오늘은 아버지의 시선으로 기다리는 부모의 사랑으로 함께 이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마음, 아버지 관점의 이야기입니다. 그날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둘째 아들이 내 앞에 와서 유산을 요구했을 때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아직 내가 살아있는데 말입니다. 그 말은 마치 아버지 없이 살고 싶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도 저는 그 아이를 붙잡지 않았습니다. 사랑은 붙드는 것이 아니라 보내주는 것임을 알기에 그 아이의 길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렇게 둘째 아들은 떠났습니다. 아무 말 없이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것처럼 가버렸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매일 기다렸습니다. 식탁에 둘째 자리를 비워 두었습니다. 사람들은 어리석다고 했습니다. 그런 자식은 잊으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잊을 수 없었습니다. 자식은, 특히 길을 잃은 자식은 더 생각나게 마련입니다. 밤이 되면 문 앞에 앉아 하늘을 올려다보며 기도했습니다. 주여, 제 아들을 지켜주소서. 제발 다시 돌아오게 하소서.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어느 날 저 멀리서 낯익은 모습이 보였습니다. 걸음은 비틀거렸고 옷은 남루했지만 나는 한눈에 알아보았습니다. 제 아들이 돌아온 것입니다. 저는 더는 참지 못하고 달렸습니다. 체면도 나이도 자존심도 잊었습니다. 그냥 아들을 품에 안고 울었습니다. 말없이 품에 안긴 그 아이가 말했습니다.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아들이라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저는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외쳤습니다. 어서 가장 좋은 옷을 가져오너라. 손에 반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겨라. 살찐 송아지를 잡아라. 오늘은 잔칫날이다. 내 아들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잃었다가 다시 찾았으니 말이다. 그날 저는 진심으로 기뻤습니다. 아버지 된 마음으로 더 바랄 게 없었습니다. 첫째 아들이 그 일로 속상해했던 것도 압니다. 그 아이의 수고도 충성도 소중합니다. 그러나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얘야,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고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고 잃었다가 얻었으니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단다. 저는 지금 압니다. 돌아온 자식도 집에 남은 자식도 모두 내 사랑하는 아이들이라는 것을요. 저는 모든 자식이 함께 웃으며 살길 바랍니다. 아버지니까요. 돌아가는 마음 둘째 아들 관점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그날 아버지 앞에 서서 말했습니다. 아버지, 재산 중 제 몫을 주십시오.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저도 알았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를 마치 없는 사람처럼 대하는 말, 철없었고 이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땐 세상이 저를 기다리는 것 같았습니다. 자유를 갈망했고 어서 이 집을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놀랍게도 아버지는 말없이 유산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마음속 한편이 저릿했지만 저는 그 마음을 외면했습니다. 뒤도 돌아보지 않고 집을 떠났습니다.
처음에는 세상이 참 좋아 보였습니다. 돈이 있었고 친구가 있었고 쾌락이 있었습니다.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돈은 금세 바닥났고 함께 웃던 사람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때부터 제가 어떤 존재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세상은 냉정했습니다. 배고픔에 지쳐 돼지를 치는 일까지 하게 되었고 그나마도 먹을 게 없었습니다. 돼지가 먹는 열매조차 나눠주는 이가 없었습니다. 그때 비로소 아버지 집이 떠올랐습니다. 아버지의 집에서는 종들도 배불리 먹습니다. 저는 아들이 아니라 종으로라도 살고 싶었습니다. 그제야 제가 얼마나 큰 죄를 지었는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저는 부끄러움과 두려움을 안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아들이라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이 말을 얼마나 되뇌며 걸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멀리서 저를 알아본 아버지가 달려오셨습니다. 그 큰 품으로 저를 안아주셨습니다. 더럽고 초라한 제 모습 그대로 말이지요. 저는 울면서 말했지만 아버지는 제 말을 끝까지 듣지 않으시고는 가장 좋은 옷을 가져오너라. 손에 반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겨라. 오늘은 잔칫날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날 아버지의 사랑이 무엇인지, 용서가 무엇인지 처음으로 알았습니다. 집은 떠날 때보다 훨씬 따뜻했고 그 품은 세상 어떤 안식처보다 깊었습니다. 저는 다시 아버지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아니, 어쩌면 처음으로 아들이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된 것이겠지요. 이번에는 집에 있던 첫째 아들 관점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늘 이 집에 있었습니다. 해가 뜨면 들로 나가고 해가 지면 돌아왔습니다. 땀 흘리며 일했고 아버지의 말에 순종하며 살아왔습니다. 누구보다 충실했습니다. 내 몫의 유산도 자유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묵묵히 살았습니다. 그것이 아들 된 도리라 여겼습니다. 그런데 그날 모든 게 뒤 흔들렸습니다. 멀리서 시끌벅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집에서 잔치를 벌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상했습니다. 무슨 일인가 싶어 하인에게 물어보니 믿을 수 없는 말이 돌아왔습니다. 아우님이 돌아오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어요. 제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었습니다. 그 녀석이 아버지의 재산을 챙겨서 떠난 그 철없는 자식이 돌아왔다고? 그것도 그냥 맞아주는 것도 모자라 잔치까지 열었다고? 저는 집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마음이 갈기갈기 찢어졌습니다. 그때 아버지가 저를 찾아와 부르셨습니다. 그 순간 그동안 마음속에 눌러두었던 말을 쏟아냈습니다. 아버지, 저는 수년 동안 아버지를 섬기며 한 번도 명을 어긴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저에겐 염소 새끼 하나도 주신 적이 없잖아요. 친구들과 즐기게 하신 적도 없고요. 그런데 아버지의 재산을 탕진해버린 그 아들이 돌아왔다고 살진 송아지를 잡아주시다니요. 정말 억울했습니다. 왜 나는 늘 옆에 있었는데도 아버지의 기쁨이 되지 못했는가? 왜 나는 당연한 존재가 되어버렸는가? 그때 아버지께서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얘야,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고 내 것이 다 너의 것이다. 그런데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고 잃었다가 얻었으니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느냐. 저는 그 말을 듣고 멈칫했습니다. 아버지의 눈엔 원망이 아닌 두 아들을 다 품고 싶은 깊은 사랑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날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둘째만이 아니라 첫째인 저도 매일 기다리고 계셨던 것을요.
제 마음이 멀어진 것도 아셨던 겁니다. 저는 곁에 있었지만 아버지의 마음엔 너무 멀리 있었습니다. 어쩌면 저도 돌아가야 할 탕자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열린 성도 여러분, 오늘 어버이 주일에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기다리는 부모의 마음을 봅니다. 또한 우리 영혼을 향해 언제나 열려있는 하나님의 품을 봅니다. 혹시 여러분 가정에 아직 돌아오지 않은 마음은 없습니까? 멀어져 있는 자녀, 멀어진 부모, 말하지 못한 상처들. 하나님 아버지는 오늘도 우리 모두를 기다리십니다. 돌아오는 이에게 잔치를 여시며 곁에 있는 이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내 사랑은 너에게도 있다. 나는 너를 언제나 기다렸다. 시편 23편의 본문은 언뜻 누가복음과 전혀 다른 것 같지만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 두 본문은 하나를 가리킵니다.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시편 23편의 목자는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목자는 양을 떠나지 않습니다. 앞서 걸으며 안전한 길로 인도합니다. 목자는 내 영혼을 소생시킵니다. 탕자가 아버지의 품에서 다시 아들로 회복되었듯 목자의 인도를 따르는 양은 다시 힘을 얻습니다. 탕자의 비유에는 돌아온 아들과 동생을 시기하는 큰아들이 나오지요. 시편 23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양은 목자의 인도를 따를 수도 있고 스스로 길을 벗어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스스로 돌아올 자유, 인도를 따를 자유. 하지만 주님은 항상 문 앞에서 기다리고 계시며 어두운 골짜기에서도 함께 하십니다. 사랑하는 열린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디에 서 있습니까? 아버지 집을 떠나 먼 나라에 가 있습니까? 아니면 큰아들처럼 마음속에 분노와 비교를 품고 있습니까? 혹은 목자의 음성을 따라 걷고 있습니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기다리시는 아버지, 인도하시는 목자, 회복시키시는 주님, 우리가 돌아갈 때 하나님은 언제나 팔을 벌리고 계십니다. 시편 23편의 마지막 구절은 이렇습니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아멘. 탕자가 돌아갔던 그 집, 목자가 이끄는 그곳, 그곳이 바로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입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가 있는 자리가 주님의 품이 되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말씀 묵상하며 이 시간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고 최윤수 집사님의 영혼과 이현진 권사님을 위하여 우리 부모님과 자녀들을 위해 잠시 소리내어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부모님 마음을 품게 하신 감사드립니다. 부모에게 순종하고 건강을 하셔서 순종의 망처럼 의미를 깊이 깨달아 섬기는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처럼 신앙 전통을 만들게 하시고 평생을 마음을 배우게 하옵소서. 왜냐하면 하나님 헌신적인 사랑으로 우리가 성장하고 지금까지 살아왔으니 부모님 마음에 상처 필요한 것으로 부모님 마음을 순종해서 회복하고 용서하여 주옵소서. 마음의 마음을 알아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어버이 주일로 부모님을 마음에 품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부모에게 순종하고 공경하라 하셨사오나 약속의 첫 계명처럼 그 의미를 깊이 깨닫지 못했습니다. 주님, 온몸으로 섬기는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먼저 아름다운 신앙 전통을 만들게 하시며 다음 세대가 부모 공경을 배우게 하옵소서. 자비의 하나님, 부모님의 헌신적인 사랑으로 우리가 성장하고 지금까지 살아왔으나 부모님의 마음에 상처 주고 속상하게 한 일을 회개합니다.
너무 많은 것으로 부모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부모님께 순종하지 못했음을 고백하오니 하나님의 뜻을 거스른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부모님의 마음에 쌓인 아픔들을 헤아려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며 온전히 회복시켜 주옵소서. 부모님의 여생이 주 안에서 평안하게 하시고 우리 가정이 믿음의 유산을 잘 이어가는 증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